심장 질환의 진단 방법. 의사는 심장 질환을 진단하기 위해 환자와 마주할 때 주로 생활 방식의 변화를 포함하여 환자가 생각해야 할 정보를 제공한다. 예를 들면 부정맥에 대한 약 복용 외에 식이요법과 운동 모두 심장 질환을 제어하는 데 필수적이다. 그렇다면 심장 질환의 진단은 어떻게 이루어질까? 심장 병리는 동맥과 정맥을 포함하는 심혈관 병리와 달리 심장을 다룬다. 몇 가지 예를 들자면 부정맥 외에도 심장 근육 팽창, 심장마비, 심장 기능 부전 등이 있다. 내부 판막의 경우 협착증과 탈출증 등이 있다. 전문가들은 대부분 이러한 장애에 같은 보완 방법을 사용한다. 심장 질환의 진단은 일반적으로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복잡한 조사를 수행하는 몇 가지 단계를 따르는 방식이다. 이러한 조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면 계속해서 읽어보자. 심장 질환의 진단 방법. 앞서 언급했듯이 의사가 여러 질환에 사용하는 심장 질환을 진단하는 보완 방법이 있다. 예를 들어 심전도 검사를 하면 병리가 같지 않더라도 부정맥과 심장마비를 발견할 수 있다. 심전도 EKG는 심장 근육의 활동에 대한 전기적 기록이다. 신체 외부에 있는 전극이 심장 박동의 특징인 전류의 변화를 감지한다. 이는 심장이 박동하도록 지시하는 심장 조직이 있는 내부 시스템에서 비롯된다. 심전도 검사는 마취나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지 않다. 또한 외래 환자 진료소에서 진행되며 환자는 30분 이내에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때로는 의사가 보기 어려울 수 있는 변화를 추적하기 위해 심전도 검사로 정기 검진을 할 것을 요청한다. 다른 사례에서는 심장마비나 고혈압과 같은 심장 관련 병리를 관찰한다. 기록은 심전도 장치를 통해 심장 박동을 나타내는 선으로 종이에 나타난다. 검사 결과의 해석은 의사가 받은 교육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그려진 선을 하나씩 의미하는 확립된 해석 프로토콜이 있다. 심초음파. 의사는 심장 질환을 진단하기 위해 심초음파를 지시할 수 있다. 심초음파는 임신을 관찰하는 데 사용되는 것과 비슷하지만 심장을 대상으로 하는 초음파 검사이다.
변환기라고 하는 장치는 에코와 같은 신호를 보낸다. 이러한 신호는 심장 근육에서 튕겨져 나와 전문가들이 모니터의 이미지로 해석할 수 있다. 심장의 움직임, 박동, 모양, 심혈관의 역학을 모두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 심초음파의 변형은 정맥혈과 동맥혈을 구별하기 위해 이미지의 색을 추가한 도플러이다. 현재 대부분의 의사는 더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어 이 방식을 선호한다. 스트레스 테스트. 심장 질환을 진단하기 위한 스트레스 테스트의 학술명은 ergometry이다. 기본적으로 신체 운동이 심장을 자극하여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일어나는 일을 기록한다. 동시에 환자가 러닝머신 위에서 뛰거나 고정식 자전거를 타는 동안 심전도와 심초음파 검사도 수행한다. 의사는 검사를 받는 사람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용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스트레스 테스트의 한도를 고려한다. 전문가들은 심장 박동 수와 이동식 러닝머신의 경사도에 대한 제한과 검사를 중단하기 위해 주의해야 할 징후를 확립했다. 이는 환자가 저항력에 맞서 달리기나 조깅을 하거나 계단을 오르는 실제 상황을 연출함으로 매우 유용한 보완 방법이다. 통제된 환경에서 실제 상황을 모방하여 심장을 조사한다. 홀터 모니터. 의사가 줄여서 홀터라고 부르는 이 검사는 실제로 장기적인 심전도 검사이다. 환자는 하루나 이틀 동안 심장의 전기적 활동을 기록하는 장치를 사용한다. 그 후 전문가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부정맥의 총횟수, 가속도, 심박급속증, 느린 맥과 같은 변수를 계산한다. 병원에서 심전도 검사를 할 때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다가 예를 들면 환자가 잠을 잘 때 나타나는 상황이 있을 때 그 장점이 발휘된다. 이러한 상황은 의사가 숨겨진 심장 질환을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된다. 심장 카테터 삽입. 심장 카테터 삽입은 순환계에 카테터를 삽입하는 수술적 개입이다. 카테터는 일반적으로 심장에 도달할 때까지 팔이나 다리를 통해 삽입한다. 이러한 카테터로 측정을 하거나 방사선 염료를 주입할 수 있다. 이러한 절차는 일반적으로 방사선 염료의 양상을 따르는 외부 이미지로 뒷받침된다. 이렇게 하면 기능 부전이나 해부학적 결함을 감지하는 특수한 세부 사항으로 심실을 확인할 수 있다. 모든 환자에게 심장 카테터 삽입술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삽입술이 가능한 환자는 동시에 치료의 이점을 누릴 수도 있다.
예를 들면 카테터가 이미 삽입된 상태에서 관상동맥의 혈전을 제거하거나 문제를 복구할 수 있다. 심장 자기 공명 영상 촬영법의 발전으로 심장을 확인할 수 있는 특정한 MRI가 탄생했다. 신체 나머지 부위에 대한 MRI와 마찬가지로 전문가는 비방사력으로 심장 근육을 관찰한다. 그 표시는 심초음파와 부분적으로 일치할 수 있다. 심장 컴퓨터 단층 촬영. 컴퓨터 단층 촬영 CT 또한 심장 조직에만 적용되는 신체 CT의 기본 원리에 반응한다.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흉부 이미지를 나타내기 위해 방사선 촬영과 같은 엑스레이 방사선을 사용한다. 의사는 이동식 침대에 누운 환자를 엑스레이가 방출되는 터널 형태의 장치로 이동한다. 심장 질환의 위험 줄이기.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심장 질환을 진단하는 것 외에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현재의 방법을 통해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변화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지만 적절한 식단, 운동, 스트레스 완화, 주기적인 관리가 최고의 도구이다. 식단의 경우 육류보다 채소를 더 많이 섭취하고 초가공 식품이 아닌 오메가3이 풍부한 천연식품을 포함하는 것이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것으로 밝혀졌다는 점을 잊지 말자. 신체 운동과 관련하여 과학적 연구에서는 하루에 30에서 60분 동안 하는 유산소 운동이 위험을 줄이는 데 충분하다는 점에 동의한다. 스트레스를 줄이려면 심호흡에서 요가, 명상 및 마음 챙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기법을 활용할 수 있다. 자신의 성격과 문화적 맥락에 따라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끝으로 적어도 1년에 한 번씩은 의료 전문가의 정기 검진을 받아야 한다. 성인의 경우 전문가들은 매년 심전도 검사를 할 것을 권장하지만 당뇨병 환자와 정상급 운동선수들은 최소 6개월에 한 번씩 더 자주 해야 한다. 이 모든 방법이 실패하면 적절한 진단을 받을 수 있도록 위에서 설명한 방법 중 몇 가지 보완 방법을 수행해야 한다. 의심스러운 점이 있을 때는 의사와 상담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 특히 경고 증상이 있으면 더 그렇다.